안녕하세요, 문쌤입니다. 자, 어제입니다. 대신증권의 그 이경민 팀장 아시죠? 그 잘생긴 분. 자, 그분이 그 4월 투자 전략을요, 무려 그 102페이지 정도, 만들어냈더라고요. 아유, 참 엄청난 것 같아요. 그죠? 그거 만들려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자, 그래서요, 저도 이런 그 예전에는 이런 그 투자 전략 뭐 100페이지 이런 걸 본 적이 없어요. 사실은 초짜 때는요. 그런데 제가 그 투자를 좀 오래 좀 하다 보니까요, 이 시장을 객관적으로 좀 볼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는 항상 우리가 산 주식은 무조건 오르기만 바라고, 내가 샀으니까 당연히 너무 싸다, 빨리 올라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잖아요. 자, 그런데 그거를 조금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네, 첫 번째는요, 현금 비중을 좀 갖고 있어야 되더라고요. 최소 어느 정도는요, 현금을 갖고 있으면요, 이게 제가 현금을 갖고 있다는 거는 언젠가 좋은 주식이 폭락하기를, 폭락까지는 아닌데 좀 많이 싸졌을 때 다시 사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현금이 없을 때보다는요, 좀 그 주식 시장을요, 조금 객관적으로 좀 볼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현금은 조금 갖고 계시는 게 맞아요. 어느 날 갑자기 폭락할 수 있잖아요. 그때 저희들은 줍줍해야 되는데 손가락만 빨고 있다. 아유, 얼마나 좀 억울합니까? 예, 그래서요, 꼭 현금은요, 어느 정도 비중을 좀 갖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퍼센티지는 알아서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뭐 한 10%에서 20% 정도, 맥시멈 20% 정도인데요. 뭐 오늘부터, 어제부터 지금 배당이 들어왔잖아요. 그런 배당 같은 거 한 방에 사지 마시고 좀 CMA 같은 계좌에다가 좀 옮겨 놓으셨다가 좀 많이 떨어졌을 때 그때 좀 들어가시는 그런 방법을 한번 제안해 드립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이 이런 매크로 부분을, 네, 매크로라는 게 큰 시장이잖아요. 이 매크로 부분을 한번 예상을 보는 거죠. 그래서 과연 요 전체 시장이 어떤 부분이다, 그런 거를 크게 한번 좀 갖고 있으면요, 약간 단기적으로 한 달, 두 달 정도는요, 그 여유가 좀 생기더라고요. 아, 예상했던 부분이야, 이런 마음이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제 대신증권의 투자 전략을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는 걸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는 게요, 그 PER, 네, PER죠. 그리고 밑에 보이는 게 PBR입니다. PER가 9.7배, 네, 71배 정도 수준이고요. 그리고 PBR이요, 지금 현재 수준이 0.97배 정도라고 합니다. 물론 코스피입니다. 자, 그 얘기는 PBR 같은 경우에는 9.71이니까 일반 기업들이 10 이상 가는 기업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전체 코스피는 그 10도 못 간다는 거고요. 그리고 PBR 역시도 1이 안 되는 약간의 저평가 구간이 아니냐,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럼 이 부분이 뭐냐면요, 요즘 그 큰 이슈가 뭡니까? 네, 그 미국의 국채, 네, 국채에서 10년물이 있지 않습니까? 이 10년물이 장기 국채니까 당연히 장기물은 10년 있다가 제가 그 채권을 바꿔서 현금을 받는 부분이니까 당연히 이자가 높지 않겠습니까? 우리 은행에 가도요, 1년 이자가 3년 이자하고 비교됐을 때 당연히 3년치 이자가 비싼 이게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요즘 어떤 일이 생겼냐면요, 10년물의 채권이 2년물보다 더 싸진 거예요. 거꾸로 말하면 2년물 채권이 훨씬 10년물 그 채권보다 비싸진다는 거죠. 이건 굉장히 이례적인 일인데요. 자, 그래서 과거 역사를 보면요, 요런 그 2년 단기물이 10년물보다 이렇게 장기물보다 비싸질 때는 반드시 요 흑색 부분 있죠? 예, 이런 경기 침체 국면이 나온다. 지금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즘 그 세간에는 굉장히 지금 이게 경기 침체로 가는 엄청난 큰 신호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 자, 이 대신증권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물론 지금 이 이후에 역전된 이후에는 당연히 경기 침체가 오는 게 역사적으로 맞는 일이다. 그런데 지금까지 그 경기 침체가 오려면 최소한 6개월에서 3년 정도가 필요한 부분이다. 그래서 경기 침체가 우려는 되지만 현실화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자, 그 보면은요, 지금 요 위에, 자, 이걸 좀 제가 지워버릴게요. 요 0에 만나는 요 선 있잖아요. 요 선에 지금 다가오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지금 금리가, 즉 10년 금리하고 2년 금리를 뺐을 때, 즉 0 이하가 내려가는 거예요. 즉 같은 부분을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요 시점이 왔을 때 요 흑색 부분은 경기 침체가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가 부분을 봐볼게요. 자, 밑에 부분에 지금 MSCI 글로벌 지수가 요 파란색이고요. 그리고 코스피가 이 밑에 빨간색입니다. 자, 지금 요 시점이 주가는 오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요 시점이죠. 요 시점 역시도 주가는 오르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다시 가장 최근에 역시도 지금 요때 이후에 주가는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역전된 부분이 무조건 경기 침체를 의미하는 건 아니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증시 반등을 좀 준비를 하자, 이런 차원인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부분이 저희들이 그 3월 그 FOMC, 예, FOMC 의사록을 공개를 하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4월 7일 날 새벽 3시랍니다. 뭐 내일 모레겠죠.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 이유는 뭐냐면 당연히 3월 달 FOMC의 의사록을 공개를 하겠다는 거죠. 자, 그럼 요 그림이 뭐냐면요. 그 연준에는 16명의 그 위원들 있지 않습니까? 예, 이 16명 중에 그 각각이 이렇게 나는 요 정도를 원해라고 그 금리 부분을 그 예측을 하는 거예요. 예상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요 부분에서 지금 2020 요 부분요. 2022년도 지금 요 때에 지금 요게 지금 평균입니다. 지금 평균인데 이 평균 부분에서 자, 요게 지금 9명이고요. 그리고 요 부분이 지금 7명이에요. 그래서 지금 1.9 금리를 1.9 정도의 중간값을, 이 중간값인데요. 이 중간값 이상을 한 위원들이 7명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결론은 올해는 1.9 이상인 2% 전후까지도 올릴 가능성이 높다. 지금 이 그림이 설명해 주는 부분이 그거인 것 같습니다. 물론 내년에는 당연히 지금 요까지도 올라가니까요. 예, 3%까지도 올릴 수 있다는 얘기겠죠. 심지어 그 가장 매파인 그 세인트루이스 주의 그 불러드 총리 있잖아요. 네, 불러드 연준 총리는 지금 3%까지도 인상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답니다. 3월 ISM 제조업 지수. 자, 요게 제가 하이닉스 설명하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ISM 제조업 지수에 따라서 전체 그 생산 부분에 영향을 받는데 특히 반도체가 이런 이 ISM 제조업 지수에 많은 영향을 받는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지금 전문가가 예상을 했던 59 정도를 그 전문가들이 예상을 했답니다. 그런데 그 전문가들의 예상을 하회하고 있다 이거예요. 당연히 이러다 보니까 반도체 부분도 별로 요즘 힘을 못 쓰는 이유가 이 부분인 것도 같습니다. 그러면 미국 주식입니다. 위에 부분은 S&P 500이고요. 밑에 부분은 나스닥 부분인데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요 두 번째 줄, 요 두 번째 선이 지금 예전 고점인 저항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저항 부분이면서 지지선이 되어졌던 부분이겠죠. 이제 이때는 저항이었지만 여기에서는 지지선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지지선을 지금 하락 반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물론 오늘 아침 그 새벽에는 이 부분을 다시 이렇게 올리긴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나스닥 역시도 지금 예전에 그 지지선, 중기 지지선이었던 부분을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는 부분이 좀 있는데, 자, 이런 부분이 그 1차 하락 이후 기술적 반등은 좀 했고, 그리고 2차 하락 가능성이 있다. 당연히 이 부분이 코스피하고 연계가 되면 코스피 역시도 2600, 네, 2600 정도를 지지력을 테스트를 하는 그 4월 중에 그 마지막 변동성으로 판단이 된다라는 레포트 내용이었습니다.
물가입니다. 자, 물가가 22년도 1쿼터입니다. 자, 요 부분이 지금 1쿼터입니다. 이 1쿼터에 지금 정점을 통과를 했고, 그래서 조만간에 지금 이렇게 물가는 지금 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기가 turnaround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렇지만 경기 회복까지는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무시무시하던 코로나의 확진 수입니다. 자, 위에 그래프는 글로벌이고요. 밑에 거는 유럽하고 미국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뉴스를 보니까 또 중국 상하이가 지금 뭐 1만 명, 몇만 명, 네, 넘어가서 지금 셧다운을 하느니 마느니 지금 이런 문제가 있는데, 미국하고 유럽 부분은 지금 보시다시피 분명히 내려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2만 명대, 네, 2만 명 정도가 되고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200만 명에서 지금 70만 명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자, 긍정적인 부분은 맞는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역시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지금 중국 부분이, 저희 나라는 중국과도 굉장히 밀집한 관계였기 때문에 이 상하이 부분이 진정이 되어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네요. 자, 연준이 금리를 올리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물가를 잡는 거 맞습니다. 네, 물가겠죠. 자, 물가가 상승하면 당연히 긴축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뭐냐면 고용이에요. 그만큼 고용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고용이 떨어지면 당연히 국민들의 생활이 핍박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고용이 올라가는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지표가 되는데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2022년 1월에 고용이 지금 노동인구가 굉장히 급증을 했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뉴스겠죠. 그래서 그 21년 163만 명에서요, 22년 210만, 11만 명으로 증가가 있답니다. 그럼 일자리로 돌아가고 당연히 경기 회복이 예상보다 강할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국가입니다. 중국입니다. 자, 중국 역시도 제가 이 credit impulse라는 부분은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게 그 국내 총생산, 네, 중국의 국내 총생산인 GDP죠. 예, 이 GDP를 비율로, 그 GDP 비율로 발행하는 신규 신용, 네, 신용 저희들이 그 대출하고 할 때 그 신용의 변화율입니다. 자, 이 부분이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지준율을 내렸죠. 그리고 금리도 인하를 하는, 즉 재정 정책을 확대하는데, 자, 이 credit impulse가 지금 계속 내려오다가 이렇게 지금 꺾이는 모습, 즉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반등하는 부분 때문에 그 중국의 경기가 좋아질 것 같다라는 예상을 하면서 당연히 우리나라에 있는 반도체 부분도 좀 수혜가 이루어지지 않겠느냐라고 2주 전에 제가 올려드렸는데요.
자, 그 부분이 지금 이 대신증권에서도 이 credit impulse 부분이 반전되고 있다는 모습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그 전쟁 때문에 지금 이 오른쪽에 있는 게 루블화 가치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폭등했다가 지금 제자리를 찾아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왼쪽에 있는 러시아 CDS 프리미엄, 이거는 뭐냐면요. 만약에 러시아가 돈을 못 갚고, 즉 채권 발행한 걸 돈을 못 갚지 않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부도가 나버리겠죠. 그래서 그 부도가 날 거를 대비해서 그 신용을 파생 상품입니다. 네, 신용을 관리하는 파생 상품으로, 파생 상품 이름이 그 CDS인데요. 정확하게는 신용부도 스와프라는 거예요. 자, 이게 국가부도 위험이 높아지면 요 CDS 프리미엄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다음 내려오는 건 당연히 부도 위험이 줄어든다는 거죠. 자, 지금 이 러시아가 정말 돈이 없고 자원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지금 미국 발로 해서 나토하고 이런 유럽 모든 국가에서 지금 제재를 걸어버리기 때문에 지금 이 부도가 지금 날 예정이다. 뭐 이런 뉴스였던 거잖아요. 그래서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니까 지금 러시아 부분의 어떤 그 위험 요소는 굉장히 하향 안정세를 취하고 있다. 지금 이 내용입니다. 이번에는 신흥 아시아의 상황은 어떠냐 이겁니다. 자, 아시아의 GDP 성장률인데요. 자, 지금 요 그림에 보시면요. 지금 요까지, 즉 21년도까지는 지금 보세요. 아시아가, 이거 일본은 제외한 겁니다. 자, 아시아가 지금 요때는 훨씬 높았었는데 요때까지도요. 요때까지도. 자, 그런데 지금 요때 부분에서 지금 아시아가 그 G8 국가보다도 좀 줄어버린 거예요. GDP 성장률이. 이거는 정말 예상치 못했던 일이었잖아요. 그만큼 침체가 있었는데 그게 22년도부터 다시 역전이 되는 겁니다. 즉 정상적인 궤도로 돌아온다는 거겠죠. 그래서 결론은 그 아시아 증시에 조금 관심을 가져보자, 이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입니다. 우리나라의 그러면 이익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겁니다. 자, 22년 3분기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예, 당연히 주도는 반도체입니다. 자, 그래서 22년 1쿼터 요 정도인데요. 2쿼터, 3쿼터에 지금 요만큼 해서요. 실적이 반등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 얘기겠죠. 자, 그런데 삼성전자를 비롯하여 지금 대형주가 오르지 못하고 있고요. 예, 그 이유는 과연 어디에 있느냐? 당연히 외국인들의 그 매도 행렬입니다. 자, 지금 이 회색 선이요. 이 회색 선이 외국인들의 그 누적 순매수인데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계속해서 지금 역대, 언제입니까? 요때 2008년 이후 2009년 금융위기 때하고 거의 비슷한 수치로 지금 순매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즉 누적 순매수가 최하라는 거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그 valuation을 재평가하는 주체는 당연히 외국인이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을 볼 수 있는 그 차트였습니다. 그래서 그 코스피 지수입니다. 지금 요 부분이 중기적 그 저항이면서 지금은 그 저항이 지지선으로 바뀐 상황이겠죠. 자, 그래서 지금 지지선이 요까지 와야 되는데 지금 요까지 지금 2600포인트가요. 자, 이 저점인 1400포인트에서 지금 금세 한 방에 올라왔을 때 3300까지 왔지 않습니까? 그 상승률의 절반, 이 50%가 2380%가 된다는 겁니다. 포인트죠. 그리고 2600포인트가 그 당시 상승률의 38.2% 정도에 위치한 부분인데 지금 요 부분에서 계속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데 최악의 경우는 지금 요까지도 내려와서 반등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모습의 차트인 것 같아요. 그 바로 전에 차트를 보더라도 2분기에는 turnaround가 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3분기에 상승 추세가 이루어지면서 2500에서 3180 정도의 그 코스피 수준을 예측을 하는데, 자, 그러면 그 분기마다 우리는 어디에다가 투자를 할 거냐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림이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1분기에는 당연히 낙폭 과대주와 중소형주가 많이 올랐던 부분이었죠. 자, 그러면서 내수 소비주, 그리고 코로나 with 코로나 그분, 그 주에 어떤 좀 상승이 있었는데, 자, 지금 4월부터 2분기는요, turnaround 기대주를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내수 소비주는 상승 모멘텀을 좀 체크를 하고 쫓아가는 그런 건 하지 말고 좀 비중을 좀 줄이는 전략을 좀 펼치기를 원하는 거고요. 그리고 3분기에는 1차 상승 부분이잖아요. 이때 2분기에서 turnaround하고 3분기에서 직접적으로 올라가는데, 이때는 지금 그 구조적 성장주입니다. 수출주, 네, 당연히 뭐 자동차 그리고 반도체 부분이겠죠. 그 부분이 3월 달에, 아니 3분기에 올라갈 예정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4분기는 당연히 뭐 배당주 같은데 관심을 가져보자. 이런 내용을 볼 수가 있었네요. 많은 분들이 속된 말로 물려있는 이 자동차 부분입니다. 현대차, 기아차 정말 속상하시죠? 자, 그런데 보시면 긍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중국을 제외한 현대차 그룹이요. 지금 글로벌 점유율이에요. 점유율이 20년, 21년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어제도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유럽에서 지금 엄청난 2위인가요? 예, 2위까지 올라갔다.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근데 문제는 왜 내 주식은 오르지 않느냐 이겁니다. 자, 그래서 실적이 지금 받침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점유율 역시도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22년도 하반기에 그 사상 최대의 실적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21년도 쿼터에 지금 이 쿼터인가요? 네, 요때하고 거의 비슷하면서도, 그리고 지금 3분기에는 이렇게 하반기에는 그 이상의 실적을 견인할 것 같다라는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반도체입니다. 자, 반도체 역시도 삼성전자 정말 지지부진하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 이 회색이요, 디램 가격인데요. 22년도 1쿼터, 원래 우리 2쿼터부터 반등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반등까지는 지금 안 줬는데 2쿼터부터 이렇게 반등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파란색은 디램 가격인데 아직까지 2쿼터에서 전적으로 반등은 안 되는 것 같고요. 요 3분기 정도에 대해서 반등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똑같은 모습인 것 같아요. 자동차하고도요. 자, 반도체 역시도 그 3분기 실적이 21년도 고점을 상회할 부분이 예상이 된다. 긍정적인 뉴스겠죠? 다음에 인터넷 역시도 똑같습니다. 뭐 네이버, 카카오 이런 부분이겠죠? 예, 네, 우상향하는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실적 전망에 안정이 필요한 상황이긴 하다라고 조금 조심스럽게 대처를 해나가자 이런 내용이네요. 자, 결론입니다. 대신증권은요, 1분기에 중기 조정을 마무리할 것이다. 네, 조정 마무리. 그리고 2분기에 turnaround를 할 것이고요. 그리고 3분기에 상승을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는데 2500포인트에서 뭐 저점이겠죠? 거기에서 3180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서 반도체와 자동차 그리고 2차전지, 인터넷 이런 부분이 4월을 저점으로 해서 올라갈 예정이고, 그리고 2분기 내에 소비주나 with 코로나 같은 거는 상승을 하면 비중을 조금 축소를 해라. 뭐 이런 전체적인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자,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요. 이분들의 그 뭐 내용을 100% 믿자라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분들은 매일 하는 일이 이거잖아요. 돈 받고 하는 일이 이거기 때문에 저희들보다 훨씬 많은 연구를 하고요. 그리고 대단한 그 인사이트를 갖고 계신 분들이니까 가까운 미래에 저희들이 그 주식 투자라는 항해를 함에 있어서 나침반의 역할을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으로 해서요. 오늘 대신증권의 투자 전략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건 우리 본인의 마음가짐입니다. 뭐 빠질 때, 오를 때 당연히 있겠죠. 그렇지만요, 정말 싫으시면, 이 부분이 빠지는 게 싫으시면요, 한동안 주식시장 그냥 닫아버리십시오. 그리고 열심히 생업을 하시는 게 가장 정신건강에도 좋고요. 그리고 결론은 우리나라의 전 세계는 주식은 우상향이 맞습니다. 언젠가는 오릅니다. 그래서 너무 빠졌다고 속상해하고, 밥 거르시고 이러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좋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루하루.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